이름 올린 걸 이백칠십 개를 다 조사를 했다. 이렇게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?
네, 그래서 네, 그렇게 했고요. 네, 이백칠십칠 건 전체 방송 민원 중 이백칠 건, 이백칠 건이 유일임 위원장과 관련된 민원들입니다.
음. 음.
또 지금 최근에도 공정언론국민연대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분들이 또 계속 속출해서 나오고 있어요.
예를 들어서 그럼 누나의 그 아들 있잖아, 조카.
네.
생질이 캐나다 갔다는 것을 어떻게 알고 가서 뭐,
캐나다 갔다는 건 엠비씨가 보도했고요.
음.
그분 캐나다 가지는 않으셨고 제가 그날 그 곱창집 유일임 위원장 누나 곱창집 가니까 거기 계시더라고요.
예.
만났어요. 그래갖고 저한테 자기 곱창집 자랑을 하다가 갑자기 이분이 없어지셨어요.
어.
알고 보니까 유일임 위원장 그 쌍둥이 동생분이 저랑 헤어질 때 형한테 전화할 거라고 그랬거든요. 형한테 바로 전화를 한 모양입니다. 그래서 예, 그분이 없어졌습니다.
저는 의심을 한 건데 한번 그 부분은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모르겠어요.
네.
저하고는 좀 세대 차이도 있고 해서 취재 방식이 옛날 방식으로 바, 바,
아니, 아이피 주소라는 거 일종의 집 주소랑 비슷한 거라서요. 네.
그걸 어떻게 다 파악했다 이거죠.
네네. 아니, 그게 이제 뭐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있었고요. 그걸 기반으로 분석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. 네.